네, 안녕하세요. 주식후견인 문견우입니다. 오늘은 펄어비스 한번 해볼 건데요. 펄어비스에 대해서 최근에 등락이 심했죠. 어제 한 마이너스 24% 나왔고 오늘 마이너스 9%로 총량적으로 하면 한 마이너스 35%에서 40% 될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저는 이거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단지 이제 검은 사막에 대한 중국에 통과를 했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서 어떤 게임성을 알고 투자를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건데, 실제로 과연 그런 건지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져본 사람들이 크게 없어요. 왜냐하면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 자체는 상당히 잘 만들었다고 저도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많이 들었지만 이런저런 부분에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 거죠. 물론 이게 일시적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상하이가 봉쇄가 되었고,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식자재에 대한 이제 수급이 좋지 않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으니까, 그래서 게임에 대해서 사실 사람들이 조금 더 집중할 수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매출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상대적으로 펄어비스가 이제 크게 빛을 보지 못했던 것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이 검은 사막이라는 그것도 어쨌든 간에 계속 사막에 대한 것만 계속 이어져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큰 특별한 변화가 없어요. 물론 도깨비는 있었죠. 도깨비 이거는 영상을 보면은 상당히 VR이 이제 가미가 되어서 좋다고 평가를 했었고, 실제로 그때는 이제 그 주가가 반영을 했었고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이 검은 사막 모바일에 대한 것과 그리고 2022년에 매출액을 상당히 높게 봤어요. 거의 한 1.8배 정도를 보게 됐고, 영업이익은 거의 한 6배를 본 거죠, 이거는. 그럼 이 근거에 대해서 어떤 게 나와야 되느냐라는 게 있는데, 붉은 사막 이런 부분이 조금 더 연계가 되어야겠죠. 자, 그렇다면 이 붉은 사막이 나오기 전까지 지금 검은 사막 모바일로만 주가를 갖다가 어느 정도 이제 반영을 해보겠다는 얘기가 나온 건데, 이 부분이 완전 뻐그러진 겁니다. 당연히 뻐그러질 수밖에 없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봉쇄 등등이 있었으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이 주가를 볼 때 싸냐 비싸냐에 대해서 희망치, 그러니까 기대감만 가지고 있지 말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한번 비교 분석을 해봐야 돼요. 기존에 있었던 것과 과거의 흐름, 그리고 신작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이제 비용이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은, 일단은 과거부터 한번 볼게요. 19년도, 20년도로 갈수록 기존에 있던 매출은 줄어들었어요. 그죠? 줄어들면서 여기가 신작이 나온다고 뻥 튀긴 건데, 이게 붉은 사막이 이만큼 맞춰주려면 지금 당장 매출이 출시가 예정이 되어가지고 게임이 이제 활성화가 되고 그 다음에 진행이 됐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컨센서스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죠? 컨센서스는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보시면은 12년도 분기에는 조금 더 이제 매출이 올라오려고 했지만 3월 달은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3월 달에 3분기, 그러니까 쿼터 한 분기가 이 정도의 빈약함을 보이는데, 나머지 세 분기에 과연 6천억 이상을 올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보면은 이건 무조건 컨센서스 아래죠. 그럼 주가에 지금보다 훨씬 낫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뭐 유보율은 늘어나고 있지만 이런 부분은 쉽게 주가에 반영이 되진 않아요. BPS는 보시면 뭐 11,000원까지 계속 올라오고 있죠. 긍정적이죠. 쓸데없는 돈을 쓰지 않았다는 얘기니까. 하지만 주가가 받기 위해서는 다른 부분도 존재하겠죠. 시가총액은 4조 4천억 원, 그죠? 자, 다른 회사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다른 회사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이거는 W게임즈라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뭐 동일한 섹터긴 하지만 게임 종류가 비슷하진 않아요. 한쪽은 뭐 RPG 쪽으로 가는 거고 이거는 뭐 카지노 게임이긴 한데 여기 보시면 시가총액은 이거 아까에 비하면은 뭐 거의 한 5분의 1 수준이죠. 그런데 매출액은 꾸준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도 비슷하고, 그죠? 30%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뭐 카지노 게임 산업상 뭐 틀어지는 게 없이 그냥 포커처럼 계속 이제 사행성 게임이 이어지니까 이거는 그 게임의 변동성은 크게 없어요. 한 게임이 지금처럼 계속되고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BPS도 거의 주가보다 낮죠. 그죠? BPS, 주가가 BPS보다 낮잖아요. 그러면 이 회사는 아까 그 펄어비스에 비해서 훨씬 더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회사들은 정말 싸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실제로 그러니까요. 시가총액이 퍼가 2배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엄청나게 싼 거예요. 그런데다가 꾸준하게 매출액이 나올 거라는 걸 예상할 수가 있죠. 특별한 이유가 없으니까. 거기다 여기는 배당까지 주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아, 이거는 섹터가 약간 다르니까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실까봐 비슷한 종류의 다시 NC소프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NC소프트 한번 보실게요. 뭐 주가 그동안 뭐 리니지 그 게임 머니 그것 때문에 많이 떨어져도 9조 5천억이긴 하지만 이거는 매출액이 받아주고 있어요. 실제적으로. 그죠? 아까 그 펄어비스보다는 약 적어도 4배 이상의 매출액이 나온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뭐 예상치에서 크게 벗어나질 않겠죠. 왜냐면 벗어나려고 해도 악재 자체가 크게 뭐 따라오지 않으니까. 이제 린저씨들이 떠나갔다고 하지만 그래도 기존에 있었던 그 린저씨들이 떠나고 난 후에도 이 정도의 매출은 꾸준히 나온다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보시면 알겠지만 적어도 시가총액이 몇 조가 되려면 매출액이 꾸준하게 이 정도는 나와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자로 거의 양일 동안 30% 정도가 펄어비스가 빠지고 나서 지금 이 시가총액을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빠진 상황에서 67,000원인 상황에서 시가총액이 4조인 거예요. 그럼 지금 정도에서 보면은 작년도로 봤을 때는 약간 높고 올해 이 정도 컨센서스가 나오면은 그래도 NC나 이런 데에 비해서 싸진 않지만 비싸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평균가를 가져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본다면 그렇죠. 제가 항상 모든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몇 년 동안 특별하게 이제 박스권 안에 있는 회사가 갑자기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오게 된다면 일정 부분을 되돌릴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여기 보시면 좋은 게 많았죠. 뭐 여기 도깨비도 있었고, 그래서 올라간 건 좋아요. 그런데 액면 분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67,000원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시 이 정도는 회귀할 수 있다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이 회사가 실제로 도깨비를 통해서나 그 다음에 붉은 사막이 나왔어. 그래서 그 매출액이 적어도 두 분기는 이어져야지 이 가격대가 횡보를 하면서 이어진다고 예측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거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예정되어 있던 그런 희망들이 다 깨진 거예요. 붉은 사막도 출시 예정이 미뤄졌고, 그 다음에 도깨비도 뭐 크게 뭐 그런 게 없고, 검은 사막 모바일이 이제 중국에 통과됐는데 이 부분이 완전히 작살이 나버린 거죠. 그죠? 그냥 이 가격대가 평균적이라서 제가 봤을 땐 여기 내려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부근에서 횡보를 하겠죠. 막 거품 무실 겁니다. 아무래도 사람들은 야, 네가 뭔데 뭐 이 가격대가 적정하냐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 시점부터 이 회사를 보고 왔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저는 여기서. 그러면은 이 회사의 변동성이, 여기 주가가 그때 아무래도 20얼마 했었거든요. 19만원에서 20만원 사이를 갖다 횡보를 했을 때 어떤 이벤트가 있었는지 저는 다 알고 있었던 사람이라고요. ETF에 대한 문제도 있을 거예요. 뭐 게임에 대한 ETF들이 전체적으로 폭락을 했을 거고, 또 여기에 메타버스가 엮여 있으면 메타버스 관련된 ETF가 떨어져서 물량이 나오면서 폭락한 것도 있어요. 그럼 여기 이제 올려줘야 되는 주체가 있을 건데, ETF가 들어왔을 때는 올려주고 ETF가 이제 자금이 빠져나가니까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럼 이게 개별적인 종목으로 어떤 기관 자금이 들어와서 이걸 올려준다? 지금 시점에 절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하락세를 계속 이어질 거니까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매도 포지션 잡으셔야 된다고. 아니면 현금을 투자를 하셔라. 그죠? 지금 시장에서 개별 종목으로 단타치고 개인이 판단을 해서 무언가 들어간다는 거는 오르면 좋죠. 오르면 좋은데 현대사료처럼 오르면 좋아요. 근데 현대사료는 사기회사고, 이런 시총이 무겁고 기관이 좌지우지하는 회사들은 무조건 무너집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거 누가 올리겠어요. 그죠? 엔씨소프트 한 번 이렇게 반등 나왔을 때 그거는 오스템 임플란트 그 사람이 횡령한 금액으로 몇천억 샀으니까 그런 거고, 다음 날에 바로 복귀됐잖아요. ETF 엮여있고 선물 엮여있고 그런 종목들은 개인 투자자가 흔들 수가 없습니다. 세력이 백날 들어가도 안 돼요. 택도 없습니다. 펄어비스는 제가 봤을 때 아직 안 돼요. 이거는 적정 가격은 많아도 이 라인대입니다. 많아도. 지금 이 가격이 고평가 아니면 약간 적정 가격 부근이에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여기서 이제 3분기 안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 쿼터도 붉은 사막이 어떤 이제 내용을 보여줄지 모르지만 안 나오겠죠? 안 나오면은 떨어지게 됩니다. 게임이라는 거는 사람들이 어떤 흥미로운 여력이 있을 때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고, 자금이 돌 때 이런 데 결제를 하는 거지. 글쎄요, 모르겠네요. 앞으로 이어질 대공황기와 비슷한 그런 경제시장에서 이 게임 산업이 얼마나 이어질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얘기를 잠깐 했으니까 W게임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 W게임즈 차트도 여기 보시면은 뭐 적정가에서 이 정도에서 제가 추천이 나갔죠. 작년에 추천이 나가서 뭐 어쨌든 이쪽 부분에서 수익을 실현을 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손실 본 건 하나도 없습니다. 기간이 좀 걸렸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이 회사가 올라가고 있었던 이때 올라갔던 이유는 뭐냐면 그 여기 자회사가 이제 나스닥에 상장이 될 수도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4만원대도 지금 저평가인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8만원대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시총이 1조 6천억이 1조 6천억. 지금 이 회사가 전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3조의 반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건 무조건 싼 거예요. 분석이 되니까요. 그런데 아까 보셨던 펄어비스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수를 하실 때도 신중하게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와서 시장에서 이 W게임즈를 사는 게 좋겠느냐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지금 시장에서는 아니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 앞으로 어떤 변동성이 더 있을지 몰라요. 아직 기준금리가 인상이 되지도 않았고 기준금리 인상 전에도 이 정도의 변동성이 있는 거라면 기준금리가 인상이 된다면 충분하게 하방에 대해서 때리고 시작을 하겠죠. 때리고 시작을 한다면 그거를 좀 지켜보고 사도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 안 먹는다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딴 거 먹으면 되니까요. 근데 이거 먹으려고 들어갔다가 여기서 빠져버리잖아요. 그럼 이 기간 동안에 손실만 누적되는 거고 우리는 차라리 지켜보다가 여기서 샀잖아요. 여기서 사면은 이거 먹으면 되잖아요. 그럼 이 기간에 대한 손실의 로스는 아무런 걱정이 없는 거겠죠. 그렇게 리스크를 줄여나가야 되는데 개인들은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충분히 되지만 개인들은 안 된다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많이 실패를 합니다. 실패를 했었고요. 이런 과정 저도 무조건 있었고요. 근데 이거는 돈으로 맞아보지 않은 사람은 이런 거에 대해서 버티지 못해요. 견디질 못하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스스로 하려고 하는 거는 그만큼의 수업료를 상당히 내야 될 거다. 정말 잘하는 사람들은 그 수업료를 다 내고 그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견뎌내고 아파본 사람들이란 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아무나 들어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항상 이런 거 투자하실 때 기대감 너무 많이 가져가지 마세요. 게임, 엔터, 기대감 가져가시면 망합니다. 끝나는 거예요. 자, 보실래요? 제가 이거 덱스터 7,000원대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줄이 여기에만 꺼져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overshooting 나왔다 그랬잖아요. 이거 물린 사람도 어떡해요? 끝난 거예요, 이거. 이거 누가 다시 올려줘요? 덱스터. 안 올려줍니다. 아무도. 덱스터가 만약에 이제 뭐 워너브라더스나 이런 디즈니 이런 데 인수가 된다고 하면 이 가격 갈 수 있겠지만 글쎄요. 절대 불가능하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종목을 사실 때는 항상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시장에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굳이 개별 종목으로 수익을 내시려고 하지 마세요. 차라리 인버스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